2020년 노벨 화학상 수상으로 대중의 관심을 모은 기술 유전자 가위. 우리나라에도 이 유전자 가위 기술을 활용해서 다양한 성과들을 이뤄내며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주력 기술인 줄기세포 치료제를 중심으로 점점 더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 이들의 놀라운 기술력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저희 기업은 세계 최다 유전자 가위 Cas 단백질을 보유하고 있으며 로봇 기술로 제작하는 동종 항암세포치료제 및 줄기세포치료제를 연구 개발하고 있는 벤처기업입니다. 뉴욕 줄기세포 재단의 우수한 역분화 줄기세포를 이용하여 CRISPR Cas 유전자 교정 기술과 자동화 생산시설을 통한 안전하고도 최고의 치료율을 가진 세포치료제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치료법이 없어 고통받는 난치병 환자들을 항상 생각하며 오늘도 세계 최고의 기술 개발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봉희 대표는 국제줄기세포 유전 단백질 컨소시엄 사업 공동대표로 활동 중이며 글로벌 기업 S사의 과학자문위원을 역임한 줄기세포 유전 단백질 분야의 전문가다.
국내에서 세 번째로 유전자 가위 기술을 보유한 기업으로 주목을 받고 계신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최근 유전자 가위 기술인 CRISPR Cas12a 50개를 발굴해서 특허 출원을 마치고 영광스럽게도 저희가 국내에서 세 번째로 유전자 가위 기술을 보유한 회사로 이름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세 번째로 발굴한 것도 물론 의미가 있지만 출원수가 50개라는 점에서도 라이브러리 컨셉으로 다양한 종류를 가짐으로써 고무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단일 기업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숫자를 보유한 셈이고 한국이 유전자 교정 분야를 리딩하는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이 기술들을 살려가지고 각종 질병치료 및 동물, 식물의 진단 사업에 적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출원하신 유전자 가위 기술들이 특히 관심을 받는 데에는 남다른 이유가 있다고요. 어떤 특징이 있나요?
이번에 저희 유전자 가위들은 클래스 2 타입 5에 속하는 것들입니다. 아직 이 기술이 의료계에 활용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잠재력이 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중가닥 DNA 절단 활성이 있어서 치료용 유전자 편집 용도로 연구되고 있기도 하고 또 진단에 활용 가능한 것들도 있어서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아직 초창기 단계지만 이를 보유한 회사가 적은 데다 기존 LBCas12a와 유전적 유사성이 낮고 또 다양한 기능을 가진 것들이 있어서 많은 활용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다량의 유전자 교정 Cas12a 물질과 자동화된 공장형 세포치료제 생산 플랫폼을 자체 보유하고 있다. 이들의 유전자 교정 플랫폼은 난치성 질환에 대한 특이적 표적을 겨냥하는 기술로 기존 줄기세포 치료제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다는 평을 받고 있다.
지금의 영역에 그치지 않고 더 넓게 확장과 확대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특별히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고 계신가요?
저희는 유전자 가위로 주력 기술인 줄기세포 치료제를 살리면서 비교적 상용화가 용이한 분자진단에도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Cas12a 중 일부가 분자진단에 활용될 수 있다는 것이 발견되어 실제로 진단사업과의 융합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코로나19는 물론 변종 바이러스까지도 1시간 내에 95% 이상의 정확도로 식별할 수 있습니다. 즉 가장 널리 쓰이는 PCR 방식만큼 정확도는 높고 또 기술에 따라서 빠르면 5분 이내에도 현장 진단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비용, 시간, 정확도 모두 높은 경쟁력을 갖추고 있어 차세대 진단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에 대한 진단키트 개발에 활용될 수 있어 더욱 각광받고 있는 유전자 가위 기술. 분자 진단의 원천 기술로도 활용이 가능해지면서 이들을 비롯한 국내 기업은 물론 해외 기업들도 적극적으로 진단산업과 다양한 융복합을 추진 중에 있다.
최근에는 기술 협약을 통해서 이 유전자 가위 기술을 활용한 차세대 진단 플랫폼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계시다고요.
유전자 가위는 난치성 질환과 관련된 유전자를 원칙적으로 제거하거나 특정 유전자 부위를 편집, 삽입해서 주요 질환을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 그 중에서도 3세대 기술인 CRISPR-Cas 시스템은 지금까지의 유전자 가위 중에 가장 높은 정확성과 효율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당 기술은 다양한 항암제뿐만 아니라 유전질환, 대사질환, 자가면역질환 등의 치료제 개발에 활용될 수 있는데요. 가까운 미래에는 유전자 가위 기반 기술이 적용된 제품이 다양한 질병을 진단하는 데 있어서도 보편적으로 적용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도 합니다. 앞으로 저희 기업은 적극적인 기술 협약을 통해서 특화 기술 시너지 확대를 추진해 나갈 방침으로 있고, 코로나 진단키트 외에 CRISPR-Cas 기반의 진단기기 및 다양한 진단키트를 개발하여 상용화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 기업의 핵심 가치는 환자 중심, 화합, 소통과 협업, 그리고 글로벌화 이 네 가지입니다. 저희가 글로벌화를 목표로 두고 쌓아온 기술력과 최첨단 유전자 교정 세포 제작 자동화 시설을 기반으로 환자 중심에서 무병장수를 실현할 수 있는 우수한 수준의 세포를 제작하고 싶습니다. 유전자 교정 기술을 적용해 보다 안전하고 고효능의 차세대 줄기세포 치료제를 개발함으로써 난치병을 극복해내는 세포치료제 분야의 글로벌 리더로 성장하겠습니다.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는 대한민국 유전자 가위 기술. 그 바탕에는 선진화된 기술을 개발해내기 위한 이들의 땀과 노력이 있었는데요. 난치병 극복을 위해 국내 치료제 산업에 힘을 더하고 있는 이들의 앞으로가 더욱 기대됩니다.